십일월은 감사의 달입니다. 농작물들의 추수가 다 끝나고 모두가 풍요로운 마음으로 또 겨울을 맞이하며 그렇게 준비하는 때이기도 하죠. 또 돌아오는 주일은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되고, 또 그 뒤를 이어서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 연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한 해를 지내면서 그동안 내 삶 속에 감사한 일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기에 적절한 시기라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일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의무적으로 감사하는 것보다는 자발적으로 감사하기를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어, 순종하는 것 모두를 다 자발적으로 하기를 원하셨지, 로봇처럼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억지로 하게 만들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어, 억지로 할 것 같았으면 이 세상에 죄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죠? 근데 자유의지를 주시고 스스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는 그런 특권들을 하나님이 주셨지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왜 감사를 해야 될까요? 사실 우리는 모든 상황들이 닥치면은 그 상황에서 두 가지 다른 선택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를 할 것이냐, 아니면 불평과 원망을 할 것이냐. 같은 상황과 사건을 겪으면서도 어떤 사람은 불평하고 원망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감사하기도 합니다. 안 좋은 일이 발생하면 많은 사람들이 불평과 원망, 낙심과 절망을 하기가 쉽지요. 그런데 비록 소수이긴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그 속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고 또 그것을 가지고 감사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좋은 일이라면 우리는 대부분 기뻐하고 감사할 것 같지요. 그런데 매사에 부정적이고 불평이 많은 사람은 좋은 일이 생기면 기뻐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감사는 하지 않아요. 기뻐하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내 감정에 기쁘면 기쁨을 기뻐하죠. 그런데 감사는 타인 중심이죠. 상대방이 필요하죠. 감사라는 거는. 그죠? 누군가에게 감사하는 거니까.
감사를 모르는 인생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감사하지 않는 인생만큼 불행한 인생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큰 구원을 경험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얼마나 기대되는 일이에요. 이 여행이. 여행의 목적이 있잖아요. 그리고 종착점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불평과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원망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세 가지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험한 여행길이죠. 너무나 멀고 험한 여행길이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은 자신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멀고 험했고 오랜 여행길로 인해서 사람들은 점점 지쳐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에돔 땅을 통과하는 지름길이 있는데 에돔 족속들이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싸워서 강제로 그 땅을 통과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과거 야곱의 형인 에서의 후손들인 에돔 족속들과 싸우지 말라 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땅을 우회해서 가야만 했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의 뜻, 마음과 뜻과 의지와 상관없이 이 어, 여행을 가야 되니까 그 마음, 그 마음이 편치가 않아진 거죠. 그래서 마음이 상하게 되죠. 여러분들도 가족 여행을 할 때 어, 가족들의 의견들이 다 있어요. 여기 갑시다, 저기 갑시다, 아니면은 여기서 쉽시다, 이것 먹읍시다. 아, 그러면요, 그, 그 의견을 다 수렴해서 하는 것이 참 쉽지 않죠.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뭐 여행이고 뭐고 기분이 팍 상해가지고 아이, 집으로 돌아갈래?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사람의 심리가 그래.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아이, 뭐 아무리 좋은 게 있으면 뭐해. 싫어. 안 가. 이런 마음들이 들었던 거죠. 두 번째로 이들이 원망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구원과 약속에 대해 불신을 하게 된 거죠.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오 절 앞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어, 하나님께서 죽이시려고 작정해서 이 사람들을 구원하셨는가? 어, 자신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백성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지냈던 애굽에서 자신들을 구해, 구원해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심병이 도지니까요, 과거에 좋았던 경험들까지도 더 나쁜 의도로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고통 가운데서 참 바로의 압제 속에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구원을 요청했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애굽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면서, 그리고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그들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셔서 출애굽하게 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심지어 홍해가 갈라지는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우리를 어, 지키고 보호하시는구나. 이걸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길이 험해지고 멀, 여행이 오래되니까 아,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이려고 계획적으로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내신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좋은 의도, 과거에 좋게 생각했던 것 가지고 다 나쁘게 모든 것을 해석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감사가 나올 리가 없죠. 세 번째로 똑같은 일상으로 인해서 그들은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자고 일어나도 똑같은 길이고 자고 일어나도 똑같은 어, 그런 상태에서 똑같은 음식을 대해야 됐습니다. 오 절 뒷부분에 보니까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뭐 광야니까 먹을 것 없죠. 물도 뭐 옆에 늘 이렇게 정수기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식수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생수가 따라다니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가끔씩 하나님 물을 주시긴 해서 살긴 하지만 늘 부족한 상태죠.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찮은 음식이 뭘까요? 그들은 광야를 계속 이렇게 지나면서 한 곳에서 어떨 때는 몇 달을 머물러야 했을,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갑자기 이동을 해야 되기도 했습니다. 그 척박한 환경 속에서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공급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죠. 사람의 힘으로는요, 그 땅이 그 광야에서 계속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아주 강인한 그런 어, 힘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모를까. 어린아이들, 여인들까지 다 그렇게 함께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지요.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아니 우리 먹을 것이 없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요? 고기도 못 먹고 이거 뭡니까?
또 목이 마르다 할 때 하나님께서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도 하셨고, 이런 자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그 원망을 들으시고 어떻게 하시느냐. 십삼 절 저녁에는 메추리가 와서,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하고 있어요. 우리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꿀 섞은 과자가 맛있나요? 맛이 없나요? 맛있겠죠. 맛있죠. 이것을 가지고요, 볶아도 먹고, 뭐 구워도 먹고, 뭐 삶아 먹고, 뭐 여러 가지를 해서 아, 먹었던 것 같아요. 뭐 과자처럼 먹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언제까지 주셨는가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내는 사십 년 동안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늘에서 내려주신 이 양식 매일 보니까요, 이게 익숙해져, 이게 당연해요. 호의가 계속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권리처럼 되고, 이게 나중에는 아, 이 하찮은 음식을 내가 싫어한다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나 저는요, 만나를 한 번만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하늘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어, 귀한 선물 아니에요. 세상에 어떤 음식보다도, 어떤 것보다도 그, 더 값진 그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매일 먹으니까요, 이게 하찮게 여겨져요. 하찮게. 이거 뭐 언제든지 아침에 나가면 그냥 구할 수 있는 건데, 자기의 노력으로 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게 날마다 주어지니까 하찮게 여길 뿐만 아니라 싫증을 내게, 싫증. 이들은 그들의 인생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공급하시고 보호하심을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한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원망의 삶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불평과 원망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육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자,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호되게 벌을 받으니까 그때서야 정신이 번쩍 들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운 모세 앞에서 자신들이 원망했던 것, 어, 하나님 저희가 어, 겁도 없이 우리 주제 파악도 못하고 이렇게 어, 호의호식하면서, 뭐 호의호식은 아니죠. 그렇지만 광야에서 적어도 우리가 생명을 부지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런데 어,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자신들의 죄가 얼마나 큰지 깨닫고 회개하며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면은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노수로, 노수로 구리로 불뱀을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장대 위에다 매달아라 라고 하죠. 그리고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하나님의 처방은요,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뭐 치료약을 가지고 뭐 고약을 만들어 가지고 뱀에 물린 데다 가지고 또 뭐 어떤 약을 이렇게 마시, 먹거나 마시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뱀 모양 만들어 가지고 장대 위에 높이 달아. 지금도요, 이, 이 느보산에 올라가면은 이 노수로, 청동으로 이렇게 큰 막대기, 막대기는 사실 노수를 만들면 안 되는데 막대기로 노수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구리 이 뱀 형상으로 이렇게 다 매달아 놨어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놓으면서 이, 이 모세가 놋뱀을 장대 위에 높이 매달은 것을 이렇게 상징하고 있죠. 자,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어, 놋뱀을 쳐다보니까 어떤 사람은 조금 나아지고 어떤 사람은 효과가 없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모두 살더라 그래. 이런 명약이 어디 있어요? 이런 특효약이 어디 있어요? 그죠? 안 보면 죽어가는데 보기만 봐도 사는 거예요. 불순종으로 죽어야 마땅한 존재였지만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구원의 방법에 순종하기만 하면, 순종해서 장대에 높이 달린 이 구리 놋뱀을, 구리뱀을 보기만 하면 살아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장면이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니에요? 우리가 골고다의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바라보는 것으로 구원을 얻게 하신다라는 것을 이 구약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죠. 자, 오늘 말씀 내용은, 내용 자체로는요, 뭐 감사할 게 전혀 없어요. 뭐 오히려 원망하다가 혼나는 장면밖에 나오지 않죠. 근데 이와는 비슷한 상황인데 전혀 다른 그런 장면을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볼 수 있죠. 오병이어의 그런 어, 사, 상황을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병이어가 뭡니까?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 이걸 이제 오병이어 한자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상황이 오늘 사실은 본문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근데 둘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읽어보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이제 한 절 읽고 그렇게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입니다. 십이 절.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쯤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하시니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남자 성인 오천 명 포함해서 도합 약 이만 명 가량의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신 사건이죠. 이 시기는 유월절이 가까웠고 이만여 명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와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빈들이었습니다. 빈들이란 말은요, 주위에 어떤 뭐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 아니라는 거죠. 마을도 좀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빨리 돌려보내야 이들이 식사 때 맞춰서 가서 먹을 걸 구하든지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어려운, 어려운 상황을 볼 수 있죠. 첫 번째는 많은, 이 수많은 사람들이 빈들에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배가 고픈 시기가 시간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이나 사람들에게 왜 먹을 것을 준비 안 해가지고 이렇게 신경 쓰이게 만들고 있냐? 이렇게 오려면은 좀 뭔가 좀 싸가지고 오고 또 우리도 좀 대접하려고 좀 따로 소풍 갈 때 안 가, 안, 안 해봤냐고, 어, 선생님 건 따로 챙겨와야지. 이렇게 어, 하셨습니까? 아니면 왜 집 갈 시간 다 됐는데 대책 없이 이곳에 있냐고 불평하고 원망하셨습니까? 그러지 않았죠. 예수님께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보잘것없는 거 아니에요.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이건요, 어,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그런 것인데 이것을 가지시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축사한다라는 말은 율로게오, 복음서에서는 율로게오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것은 이제 찬양하다, 칭찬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영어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영어 성경에서는 give thanks to God, 하나님께 감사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하는 거. 이, 이걸 음식을 가지고 찬양하는 게 뭘까요? 감사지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다른 단어를 쓰고 있어요. 유카리스테오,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가 어, 감사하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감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음식을 가지고 감사를 올립니다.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빈들이었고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보잘것없는 음식을 가지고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음식을 가지고 거기 있는 이만여 명의 사람들을 다 배불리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을 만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는 두 가지 사건을 지금 보았어요. 무슨 차이입니까? 출애굽해서 광야길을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으로 인해서 불뱀으로 인한 더 극심한 고난과 징벌을 받아야 했지만 예수님과 함께 빈들에 있었던 먹을 것 없던 그 무리들은 예수님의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공급하시는 은혜를 그들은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지 못했던 사람들 아니잖아요. 그렇게 했음에도 현실에 있는 문제들 가지고 그들은 원망을 선택했습니다. 원망하는 쪽을 택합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고 계시지. 그런 것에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불평과 원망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에게는 예수님의 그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풍성함을 경험하죠. 결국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는가 아닌가가 우리 인생이 원망의 인생이 되는지 또는 감사의 인생이 될지를 이렇게 좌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불뱀에 물려 죽어가면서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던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준비하게 하신 이 장대에 높이 달린 이 놋뱀을 보는 것밖에 없었어요. 보기만 하면은 살 수 있었습니다. 이것 역시 장차 오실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방식을 미리 예, 예고해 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다 라는 거죠. 구원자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원망과 불평의 인생입니까? 아니면 감사와 찬송의 인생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인생을 그런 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까? 어려운 문제들과 상황, 그리고 예기치 않은 사고가 우리를 원망과 불평의 인생으로 만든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세상에 걱정거리 없는 인생 없습니다. 그렇죠? 걱정 하나도 없는 사람은 우리가 그분들을 정신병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걱정이 없는, 없을 수가 없어요. 문제가 전혀 없는 인생도 없습니다. 문제 없는 인생 없죠. 중요한 것은 무엇이 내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인가, 무엇이, 무엇이 내게 가장 소중한 가치인가를 알고 그 가치를 내가 소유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사라지거나 빼앗기기 쉬운 것들을 자기가 소중한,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항상 불안과 염려, 걱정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돈을 가지고 돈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돈을 잃으면 그 인생 망하는 거예요. 그죠? 자신의 재산, 명예, 지위, 특권 이런 것들을 가장 소중한 가치로 여기는 사람들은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은 불평과 원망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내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가치임을 믿고 예수님을 내 삶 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인생은요, 하루하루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 환경 속에 필요한 것들 많아요. 그죠? 해결되지 않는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만드는 문제들 많아요. 그렇지만 주님이 내게 있어서는 가장 귀한 존재이고 소중한 가치이기에 주님이 계시니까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나는 감사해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 가는 길, 그 길이 즐거운 길 아닙니까? 그 길이 광야나 빈들이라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에 우리는 힘이 없고 부족하고 넘어지지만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원망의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은 여기 아무도 없는 줄 압니다. 모두가 감사의 인생을 살고 싶어 하는 줄 압니다. 근데 어떻게 감사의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요, 예수님과 함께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 붙들고 나아가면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 인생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 고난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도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바라보니까 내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국의 유명한 작가인 괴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인간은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이다.
그렇죠? 감사, 감사는요, 상대방이 필요하다고 말했잖아요. 그렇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혼자 사는 인생, 혼자 살아야 되는 인생. 그러니까 필요 없는 인생이죠. 죽을 생명을 살려주신 예수님, 죽은 자를, 죽은 우리를, 영적으로 죽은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살면서 예수님께 감사할 줄 모르는 인생만큼 어리석은 인생은 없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사도 훈련하면 더 잘하게 되죠. 자꾸 감사하려고 노력하면 더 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하면 늘긴 늡니다. 근데 잘 안 늘어요. 감사를 하긴 하는데요, 불평은 여전히 있죠. 여전히 있죠. 더 빨리 감사의 삶으로 바꾸는 방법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임을 인정해야지 되는 거예요. 인정하면은 이게 삶의 관점이 바뀝니다. 내 삶의 가치관이 바뀝니다. 그래서 감사가 쉽게 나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 주위에는요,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삶이 예수님 믿고 바뀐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왜 바뀌었느냐? 그냥 교회를 오래 다녀서 바뀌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오래 다녀도 불평하는 사람 여전히 불평해요. 원망하는 사람 여전히 원망하는 그런 습관을 버리지 못하는데, 예수님을 아무리 처음 믿어도 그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주님이 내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이십니다. 소중한 분이십니다. 라고 인정한 사람은요, 그 사람은 바뀐다라는 거죠. 그렇게 바뀐 사람들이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 때문에 찬양을 부르고 찬양시를 쓰고 찬송가의 가사를 이렇게 기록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를 삼고 성령과 피로 거듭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어, 세상에서 어, 언제나 찬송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니까, 예수님 가장 소중한 분이라고 내가 인정하니까요, 삶을 보는 관점이 바뀌어지는 것이죠. 이백팔십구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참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우리 얼마나 감격스러워요. 이 주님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소중함을 느끼면요, 감격과 감사밖에 나오지 않는 거예요. 내가 아픈 거, 내 사업이 잘 안 되는 거, 내 자녀들의 문제가 있는 거, 이것들이 내 그 기쁨과 감사를 뺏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너무 소중하니까. 내게 있어서는 예수님이 전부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수많은 찬송가에는 예수님을 믿고 난 뒤 변화된 삶을 노래하는 내용이 많을까요?
이 찬송가 작가, 작사들, 작사자들이 실제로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삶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니까요. 이걸 표현하지 않고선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찬송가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멋진 찬송가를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심으로써 우리의 남은 인생을 통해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이 감사로 채워져가는 그러한 인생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